여러분, 지금 솔라나 변동성 대폭발 직전입니다. 오늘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기 때문인데 이에 따라서 대상승이냐 아니면 폭락이냐가 정해질 겁니다. 어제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었던 PPI 발표 생산자 물가지수 기억하실 겁니다. 예측치였던 영 점 삼 퍼센트보다 아래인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발표가 나오면서 코인 시장 전체가 상승분이 나왔었는데 팔월 십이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의 발표 때 이렇게 급상승이 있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그 후 십사일 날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찍었을 때죠. 이후에 슬금슬금 빠지던 이 코인 시장들은 생산자 물가지수 어제 있었던 이 PPI 발표 이후로 쭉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변동성 폭발 직전입니다. 이번 상승은 PPI 발표가 먼저 나오면서 상승분이 나왔는데 오늘 있을 CPI 정말 중요합니다. 십팔 일 날 있을 FOMC와 매우 직격탄을 보여줄 텐데 오늘의 발표로 인해서 진짜 대상승 불장의 시작이냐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의 시작이냐가 정해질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항상 말씀드립니다. 장기 홀더인 우리는 하락이 있어도 전혀 무섭지가 않다. 왜? 추가적인 매수를 들어가면 그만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구월 달에도 꾸준하게 우상향 계좌 만들어드리고 있는 크립토 연구소의 수익 전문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현재 구월 십일일 다섯 시 사십삼 분 솔라나 장기 관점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끝까지 보시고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르시는데 삼 초도 안 걸리시니까 지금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먼저 솔라나의 현재 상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생산자 물가지수 PPI 발표가 예상치였던 영 점 삼 퍼센트보다 낮게 나오면서 코인시장 전체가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 때문에 솔라나 또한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솔라나 그냥 상승한 게 아니라 이렇게 날봉 에프브이지의 하단선까지 강하게 뚫고 올라오면서 상승이 나왔었는데 여기서 에프브이지가 무엇이냐? 지금 보이는 것처럼 빨간색 박스, 초록색 박스가 있습니다. 이 구간들 가격이 너무 빨리 바뀔 때 진입을 하지 못하고 벌어둔 금액들, 여기 오면 다시 사야지 기다리는 구간들을 박스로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빨간색 박스는 저항 구간들, 숏 매도를 진행 중인 매물들이 있는 거고, 초록색 구간들은 롱 매수를 진행 중인 구간들입니다. 자, 이런 에프브이지의 상단선에서 저항을 맞는 것처럼 보이나 가까이서 보시면 상단선에 도달하지 못하고 저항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저항 구간은 대체 어디냐? 열두 시간봉 에프브이지의 상단선과 제가 그려놓은 채널의 연장선, 이 흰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 채널이 어떤 채널이냐? 잠시 에프브이지 지표 꺼보겠습니다. 날봉이 와서 채널을 다시 그려보면 십일월 달의 고점과 변곡점, 그리고 상승 후의 고점을 이어서 채널을 그려보시면 이렇게 채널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얘는 뭔가 허공에서 왜 반등이 나왔나 싶잖아요.
이런 걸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주황선이 영 점 오, 노랑선이 일인데 이 가운데인 영 점 칠오를 찾아서 선을 그어보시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이 가운데에서 반등이 나와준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린 어떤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현재 있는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는데 이 위에도 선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보라선과 앞으로 있을 선의 사이를 찾아볼 수가 있는 건데 원래는 삼이겠죠. 근데 삼이면 너무 높기 때문에 삼과 이 점 오의 사이 이 점 칠오를 입력해 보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흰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채널 굉장히 유의미한 채널인데요. 최근에 돌파했을 때도 세 번, 네 번째 돌파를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굉장히 유의미한 저항 구간들인 거고, 이런 모습을 보고 일 차 익절을 진행을 했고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저처럼 일 차 익절 진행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채널 굉장히 제가 유의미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항을 맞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 보라선 뚫으면 무조건 사야 된다, 여기 뚫으면 불장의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구월 육일부터 꾸준하게 장기 영상에서 여기선 사야 된다 이백육 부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일 일 전 영상 솔라나 여기 뚫으면 저는 매수 들어갈 겁니다. 솔라나 진입 타점 공개 이 영상 보시면 육 분 오십삼 초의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이백십구 부근 지지확인 후에 일 차 진입을 목표가 이백이십삼 점 칠 부근 일 차 익절 후에 이 차 목표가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다고 시나리오를 드렸습니다. 이 금액들 바로 차트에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제 분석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최소한 이 점 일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여기선 무조건 사야 된다 이백육 구간에서 사셨다면 오늘 제가 익절 드렸던 곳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무려 구 점 오 퍼센트네요. 여러분, 만약에 채널만 그릴 줄 아셨어도요, 여기서 진입을 무조건 들어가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근에서 익절을 진행하셨겠죠. 이렇게 채널과 각종 지표들까지 활용해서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수익을 꼭 챙겨 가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될 수 있게 제가 그려둔 채널들이나 각종 지표들 보기 쉽게 정리해둔 유알엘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는데 휴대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넘어가집니다. 거기에 네 글자 지지 저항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이 있을 순 있겠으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대상승이 남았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의 첫 번째 근거, 바로 순환매입니다. 순환매란 돈이 돌고 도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코인 시장에서의 순환매 어떻게 진행이 되냐, 비트코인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그럼 비트코인이 오르면 당연하게도 팔아야겠죠. 수익 실현을 한 거래자들이 아직 올라가지 않은 메이저 알트코인들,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같은 코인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데, 이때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펌핑이 나온 후 그 금액들이 다시 밈코인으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서 퍼지펭귄, 봉크, 베이비 도지 등이 있겠네요. 이때는 정말 자주 막 백 퍼센트 상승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익 실현한 금액들이 다시 비트코인으로 흘러 들어오면서 알트코인들은 조정을 받고 비트코인 혼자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런 순서로 코인 시장은 순환매가 되는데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 이 두 개뿐만이 아닙니다. 각종 밈코인들 펌핑할 때도 꼭 보셔야 되는데 이에 대한 이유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순환매 일 단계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최근에 신고점 찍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 후에 뭐다? 이더리움이나 이런 리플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돈이 이동하는데 이더리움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도 최근에 신고점을 달성했었죠. 그런데 솔라나는 뭐다? 신고점 달성을 하려면 아직까지도 한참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팔월 달부터 정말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 솔라나, 매수세가 엄청 강한 거고 개미가 아니라 세력들이나 기관들의 매집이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저처럼 솔라나 상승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본 것처럼 솔라나 코인의 펌핑이 시작되면은 이 단계가 진행 중인 거겠죠. 그럼 이 다음 차례는 누구다? 밈코인들의 차례인데 이 밈코인들의 차례 때도 솔라나는 상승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 밈코인 중에서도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써는 코인들도 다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인데 여러분 오피셜 트럼프 아시죠? 이 코인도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입니다. 자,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솔라나 생태계의 밈코인들은 사고 팔 때 무조건 솔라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놀이공원에 입장하려면 입장권이 필요하듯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을 거래할 때는 그 기본 수수료의 바탕이 솔라나가 됩니다. 그런데 솔라나 시스템은 어떠한 시스템이냐? 거래할 때 사용하는 수수료의 절반을 태워서 없애버립니다. 소각을 한다는 거죠. 그럼 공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이는 곧 가격의 상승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에 제가 지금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아닌 솔라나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솔라나는 아직까지 팔월 달에 신고점을 달성한 적이 없을 뿐더러 상황도 매우 좋은 상황이고 추가적인 대상승, 진짜 말도 안 되게 상승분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솔라나가 이 저항 부근을 뚫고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요? 날봉 기준에서 에프브이지와 오더블럭 지표를 켜보시면 남아있는 저항 구간은 단 세 개밖에 없습니다. 현재 여기 이백이십팔 여기만 뚫게 된다면 엄청난 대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항 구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생각하는 상승 관점에서의 시나리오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장기 상승 시나리오의 일 차 진입과 날봉 기준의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이백이십팔 점 이칠 부근을 상승 돌파한다면 지지받는 모습 확인하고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돌파한다면 그냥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바로 진입하시는 것도 생각은 해보세요. 자, 진입하셨다면 목표가 어디로 잡아드려야 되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일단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이백사십이 점 칠 부근에서 일 차 익절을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갭 차이가 무려 육 퍼센트가 넘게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에 올라가면서 저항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에 실시간 무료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 관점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솔라나 앞으로의 불장에서 매우 유리한 상황이고 밈코인의 시대가 온다면 솔라나 더욱 미친듯이 상승분을 보여줄 겁니다. 어디까지? 최소한 이백오십까지 상승분이 나올 거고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발표 씨피아이가 안 좋게 떠서 하락이 있더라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매매 타점을 드리고 대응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승만이 좋은 게 아니라 누가 이 코인을 매수하고 있냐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왜냐? 지금 시장이 만약 개미들로만 올라간 상승이라면 정말 엄청난 급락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상장사와 기관 투자자들이 매입을 한 거라면, 장기적인 상승을 본 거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탄탄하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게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솔스트래티지입니다. 이 회사가 드디어 나스닥에 정식적으로 상장하면서 무려 구천사백만 달러의 솔라나를 준비금으로 보유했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 중 최초입니다. 처음으로 솔라나를 재무전략의 중심으로 둔 회사가 바로 솔스트래티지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대형 자산운용사들이 솔라나 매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기관들이 솔라나를 매집을 시작할 것이고 솔라나에 대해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건 단순한 가격 반등이 아니라 전통금융과 블록체인의 본격적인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솔라나가 기관 매수세를 등에 업고서 계속해서 올라간다면 제가 말씀드린 오더블럭의 하단선 이백오십에서 과연 멈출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솔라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저점 구간입니다. 왜냐면 지금 가격이 이렇게 오른다는 건 기관들의 장기 보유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우리 개미들 개인이 매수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솔라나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진짜 엄청나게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오늘 아홉 시 반에 있을 소비자 물가지수 이 CPI 발표가 높게 뜬다면 시장의 심리, 아 이거 파월이 이걸 핑계로 또 금리 인하를 연기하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매도세 큰 충격을 줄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큰 충격이 나올 때 매도세가 나온다면 이는 그냥 개미들, 개인 투자자들이 집어 던지는 거라고 볼 거고, 기관과 세력은 오히려 매수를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하락이 있다면 우리도 매수를 들어가야 됩니다. 이에 대한 매매 타점 하락 시나리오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장기 하락 시나리오의 일 차 진입가입니다. 날봉 기준 FVG 하단선들 이백십팔 점 구에서 이백이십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을 진입하셨다면 목표가 최근에 저항을 맞았던 곳 이백이십오 점 구부터 FVG 상단선 이백이십팔 점 이 부근에서 일 차 익절 진행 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곳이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이 차 진입가 날봉 기준 FVG 이백칠 점 팔에서 이백십 점 팔팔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삼 차 진입가 이 오더블럭을 볼 수 있겠는데 이곳은 너무 자주 뚫렸기 때문에 바로 밑에 있는 오더블럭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이백 부근에서 백구십사 부근 지지 확인 후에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앞서서 일 차 진입과 목표가 설정해 드렸고 이 차, 삼 차 진입 후의 목표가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 소통방에서는 시장 이슈, 각종 기사와 악재, 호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실시간 차트 분석과 매매 타점 드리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영상에서는 현물 차트 분석이나 매매 타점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서는 현물 분석, 매매 타점까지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업비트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저희 소통방 팔월달 수익 보시면 한 달 만에 사천팔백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수익률은 구십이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과 실시간 대응, 매매 타점까지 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이신 분들은 바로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놀라지 마시고 딱 세 글자 소통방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피씨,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창으로 넘어와지게 되는데, 하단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 후에 본인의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나 이런 거 좀 귀찮다, 구글폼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상단에 있는 이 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로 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소통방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들어오실 때 완전 무료입니다. 조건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딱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솔라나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오늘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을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로 인해서 단기적인 하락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하락이 나온다면 오히려 우리는 추가 매수, 신규 진입의 기회로 보시면 되고, 발표가 잘 나온다면 순식간에 대상승이 나오면서 이백이십팔 부근을 상승 돌파해 줄 겁니다. 이백이십팔 부근을 상승 돌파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저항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꼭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솔라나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 익절가가 어딘지 궁금하실 거고, 또 신규 진입할 좋은 코인들 없나 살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 대일로 종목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업비트 현물 물려 계신 분들이나 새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소통방에서도 본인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해 주시는데 소통방에서는 일일이 답장을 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 대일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상담이 뭘 하는 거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리플, 이더리움, 뭐 솔라나, 오피셜 트럼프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 코인은 차트가 어떤지 분석과 매매 타점 그리고 익절가와 손절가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계신 현물들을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다, 또는 나 이 코인 진입하고 싶은데 지금 진입가 괜찮은지 자리 괜찮은지 봐달라, 이런 거 전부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대일 상담 신청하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겁니다. 휴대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곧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놀라지 마시고 딱 두 글자 상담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피씨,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체크하신 후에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냥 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공사공일로 인증코드 대박과 함께 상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솔라나 변동성 폭발 직전인 이유와 상승, 하락 시의 매매 타점과 우리의 대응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크립토 연구소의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